유능 그 잡채 신입사원 웹툰 추천. 자신의 성공만을 위해 달렸던 한유현. 드디어 한성의 CEO 자리에 앉게 되지만 정작 그의 주위엔 아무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후회로 점철된 그에게 한 번 더 주어진 기회. 유현은 20대로 회귀합니다. 자신의 선택으로 불행해졌던 사람들의 삶을 바꾸기 위해 다시 한성에 들어가게 되는데 이번 삶 달라질 수 있을지? 병으로 일찍 눈을 감은 신우테크의 주인 오창석은 자신과 이름이 똑같은 20대 오창석의 몸으로 눈을 뜹니다. 자신이 없는 신우테크가 걱정된 그는 신우테크의 신입사원이 되기로 결심하죠. 스펙 하나 없는 20대 오창석의 몸으로 어떤 활약을 보여주게 될지? 타고난 욕심이 과한 탓에 스님의 손에서 자란 최영훈. 어른이 된 영훈은 학벌도 인맥도 내세울 게 없지만 관상과 사주로 타인의 운명을 볼 수 있습니다. 타고난 능력으로 남들이 해결할 수 없었던 일들을 해결하면서 주목받기 시작하죠. 과연 그는 평범한 회사원이 될 수 있을지? 또 다른 능력자 신입사원 웹툰을 추천해주세요.